다음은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따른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대한 설명이다. 가장 잘못된 것은 이러겠죠. 유형자산의 취득에 사용된 차입금이 있어요. 그럼 결국 이자가 발생되겠죠. 이 이자에 대해서 자산의 취득원가에 가산함을 원칙으로 한다. 이렇게 되는데 요게 잘못됐죠. 이자 비용은 원칙적으로 아, 아, 기간 비용, 즉 이자 비용으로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. 예외적으로 우리 아, 자본화 대상 자산이 있을 경우에는 취득원가에 산입할 수 있어요. 이때 우리 금융비용의 자본화 이렇게 표현합니다. 아, 두 번째 보시면 유형자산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여부를 시험하는 과정, 결국 시험 생산한다 해서 시상생산비라고 또 표현합니다. 발생원가는 취득부대비용으로 보아 취득원가에 가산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현물 출자, 증여, 기타 무상으로 취득했대요. 그러면 취득한 자산은 아, 공정가치를 취득원가로 하게 돼 있어요. 아, 그리고 대변에 뭐가 되는 겁니까? 우리 자산 수증이익으로 회계 처리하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 국고보조금 등에 의해서 유형자산을 공정가격보다 당연히 낮게 취득하겠죠. 야, 만약 아, 일억 원짜리 자산이 있으면 국가로부터 지원한 국고보조금이 사천만 원 있으면 결국 육천만 원에 취득한 거죠. 아, 그런데 요것에 대해서 우리 아, 유형자산의 취득원가는 취득일의 공정가격으로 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국고보조금은 자산을 차감하는 항목으로 해갖고 나타나게 돼 있죠. 아, 맞는 편입니다.